길어.
밑장 깔았는지 한번 검사할게요, 형님.
해야지.
골뱅이 너무 많아요?
네, 잘 안 써서.
진짜?
나도요? 저도요.
사장님 선물 주세요.
형님도 맵찔이 왜?
괜찮아요. 선물 주시면 돼요.
지금 잘 모른다니까.
베스트길래 시켰지.
베스트?
커피를 먹는 게 나은데 이게 양.
아, 집에 엄청 많아.
아유, 이게 괜찮을걸요 모르는데 쓰기가 와이프가 얘기하더라고요. 요거 되게 예, 사이즈가 작아서.
아, 흰고기로
아, 잘 되는 이거 진짜.
어우, 보여, 보여.
서빌 겐세이?
아, 이거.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형님 매운 거 잘 먹어요 원래?
어우, 이것도 잘 먹을 수 있는 거.
아, 그냥 적당히 먹지 뭐 또 존나 잘 먹는 건 또 아니지.
아,
와, 이거 조금만 때리면 간다.
아, 아, 괜찮다 이거.
자신감이 있어요.
맛있는데?
와, 힘 조절이. 와, 예술이야.
와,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어.
바로 또 순위가 올라가겠네.
아, 이건 형님이 이제
오, 됐어, 됐어.
와, 좀 빠져나가고.
하나 더 칠 걸.
자, 한번 봤어요.
반대쪽으로 지나가야 더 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설마.
형님 다른 길을 봤어.
아, 느낌은 좋았는데.
쉬가 많아 보이는데?
얘 안 줬어.
무시됐어요?
50만.
다들 못 친다.
다시 시켜 먹어야지.
이것도 애매하다. 안 애매하네. 나이스 큐. 절대 아니에요.
아, 어?
아니구나. 아이, 재밌다, 재밌어.
아, 진짜 미치겠다.
이게 혼자 생활이지.
엊그제 이렇게 요즘에 그 친구
뭐 이런 날 있어요. 연락 안 하나?
자신 있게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아, 이거 감탄사죠, 이거는.
오늘 재고 나면 연락 안 하는데.
야. 이야, 오, 야, 이거 빠지네.
아우!
맛있어요. 많이 나왔어요. 왜?
야, 난 진짜 잘 들어가네.
아, 진라면
야.
진순이가 얘기한다.
예?
아.
친구 안 만나?
오, 이것도.
친구 볼 나이가 아니지.
야, 진짜.
내가 먹게.
어우, 멋있는 드시는 거.
싫어. 그럴 수 있어요.
레인보우인데.
아, 영화 친구를 모른대잖아.
아, 레인보우?
영화 친구 알아 몰라?
알죠. 그 사람 거예요?
그거 말고.
자, 한번 만들어보자.
살았나? 아, 살았고. 뭔데? 친구가 같지?
아, 그래서 주스
놀러 콜라테까지.
아, 공주 그다음에 선생님
콜라테 갔다 왔어. 가기 전에.
전에?
너무 짧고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주 그냥 아주 활기를 아, 오늘 차를 이겼어야 되는데.
포크로 갔는데. 요.
아니, 했잖아.
아우, 씨발. 아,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어?
형님 왜라고?
아니, 했잖아.
아,
와, 진짜
내 돈 어딨노?
대박이다 오늘.
안 챙겨 먹는다, 용기야.
아니 보니까 큐거리도
아,
내 돈 어딨나?
딱 밑에서 찍어 치는 게 딱 그 딱 치기가 좀
자신감이,
여자 없는 샷이었는데.
그렇죠. 이거 바로 위에서 밑으로 약간 찍으면서 픽살이 나오고.
저 새끼 맞아요?
아,
힘이 없다, 힘이 없어.
아, 오늘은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니 힘이 없는 게 아니라.
아니, 다른데.
아. 아.
씨, 이거 왜?